자취를 좀 하거나 저 같은 경우도 나와 살고 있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나가서 자취를 한다거나 결혼해서 분가를 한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방이 좀 남게 되면서 편안하게 자기 생활에 따라서 각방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 좀 그 어색함들, 이 깨졌던 어색함들이 다시 이렇게 좀 회복이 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저는 자라면서 부모님이 아무리 싸워도 물론 너무 <laughs> 방이 몇 개 없어서 한 방에 자는 걸 늘 보았습니다.
네. 네.
그 교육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음.
저는 지인 집에 한 번 갔는데 어머니는 어디 주무세요? 그랬더니 나는 안방.
네.
그럼 할아버지는 어디 주무세요? 나는 건너방.
네.
이렇게 자신 있게 자기들 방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당시 한 70세 분들이셨거든요.
네.
그런데 그 이제 제 지인한테 그분 지인 부모님이셨거든요.
네. 네.
물었어요. 언제부터 저렇게 썼냐니까 원래 우리 엄마는 사이가 안 좋았어. 아빠가 사이는 안 좋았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자식들의 입장에서는 젊어서부터 그런 거거든요.
음.
이게 문제는 일단 이미 이제 각방을 쓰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용기를 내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네. 용기 있게.
용기. 예.
네.
용기를 낸다라는 건 만약에 남편분이 저 방에 있으면 벽에를 들고 한번 가보십시오.
네. 네.
여보, 오늘따라 나 무서워서 못 자겠어.
어.
응, 영감, 나 무서워서 못 자겠어.
어.
반대로 그 다음 날은 할아버지께서 가시는 거예요.
어.
상대편이. 아, 오늘 왜 이렇게 마음이 허해.
네.
같이 자.
네.
이렇게 차츰차츰 한 번씩 용기를 내보면 좀 웃기기도 하죠.
네. 네. 네.
평생 지 혼자 살더니 왜 나한테 온 거야?
네.
하지만 그 용기의 시발점은 결국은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좀 잘 결혼 생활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다면 처음에 갔는데 아, 왜 할아버지께서 왜 갑자기 이래 절로 가 이렇게 하시거나 그럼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걸 상처를 이겨낼 용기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할 것 같네요.
미움받을 용기가 있는데. <laughs> 네, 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면 분명히 저분도 어색해요. 내 남편도 내 와이프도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고 아, 어색해할 거 뻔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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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 번 더 해보자. 이렇게 하다 보고 자꾸 반복적으로 문을 두드려야 열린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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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기에는 거절을 이겨내는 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용감해지고 용기 있어져야 노년이 아름답다.
네. 음. 네.
이분한테 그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네.
두 번째는 제가 보니까 각방에 잠을 자다 보면 이 사람이 건강 체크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네. 네.
사람은 잘 때 건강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음.
우리 이제 늙어갈수록 같이 있어야 숨소리도 듣고 코 고는 소리도 듣고 아, 이 사람이 힘들구나.
아, 그렇죠. 음.
외향이 아닌 내향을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여보?
네.
그러니까 여보, 내가 일주일에 두어 번 이리 올 테니 당신 일주일에 두어 번 내 방으로 오세요.
네. 어.
그러다 방이 합쳐지는 경우도 전 봤거든요.
아, 네.
거기에는 아까 얘기했던 용기, 각자의 용기 그리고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